공연이 끝난 후 트로트 아역 가수 배하연은 화려한 무대 뒤에 환호성과 스트레스를 벗어던지고 어머니와 함께하는 조용한 저녁 시간을 가졌다. 이 시간이 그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있기에 하연은 더없이 감사한 마음으로 이 순간을 만끽했다. 무대 위에서의 성공과 환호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연에게 가장 값진 시간은 가족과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만들어졌다. 공연 후에도 그녀는 항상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을 최우선으로 두었다. 특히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한 이 시간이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해주는 소중한 순간임을 알고 있었다. 이날 저녁 식사는 특별했다. 어머니가 손수 차린 정성스러운 전통 음식들이 식탁에 차려졌고 하연은 그 음식을 맛보며 어머니의 정성을 온몸으로 느꼈다. 정말 맛있어요, 엄마. 하연은 어린 시절처럼 천진난만하게 웃으며 음식을 먹었다. 어머니는 딸의 모습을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며 마음 깊이 자랑스러움을 느꼈다. 그녀는 그동안 딸이 겪어온 고생과 그 속에서도 무대 위에서 빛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눈물 지을 때가 많았다. 딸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무대를 마친 후 어머니와 함께 저녁을 보내는 이 순간은 그야말로 어머니에게도 하연에게도 값진 시간이었다. 식사를 마친 후 어머니는 하연의 손을 꼭 잡으며 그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하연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면 엄마는 내가 너무나 자랑스러워. 내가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엄마는 정말 행복해. 하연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잃었다. 어머니의 눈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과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하연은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해왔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동안의 모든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어머니는 항상 딸의 곁에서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 주었고, 하연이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어머니의 헌신 덕분이었다. 어머니와 나눈 이 짧은 대화는 하연에게 더없이 큰 감동을 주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고백이 이어졌다. 어머니는 재혼에 대한 생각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사실, 하연아. 엄마도 이제는 누군가와 함께 새롭게 출발하고 싶어. 너도 잘 알겠지만 혼자 지낸 시간이 꽤 길었잖니. 이제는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연은 잠시 놀랐지만 놀라움보다는 어머니의 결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더 컸다. 엄마, 저는 엄마가 행복하길 바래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엄마가 어떤 결정을 하시든 저는 항상 엄마 곁에 있을 거예요. 하연의 진심이 담긴 말에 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였다. 그동안 딸을 위해 자신의 행복을 뒤로 미뤄왔던 어머니는 딸이 자신의 결정을 지지해주고 이해해주는 모습에 마음이 뭉클해졌다.
하연 역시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되새기며 눈시울을 붉혔다. 두 사람의 마음이 하나가 된 그 순간은 하연에게도 어머니에게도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하연에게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어머니와의 유대감 때문만은 아니었다. 하연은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어머니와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겨왔다. 아버지와는 따로 살고 있지만 하연은 언제나 두 부모 모두를 사랑하며 그들의 관계를 유지하려 애써왔다. 어머니는 하연에게 단순한 보호자 이상의 존재였다. 어머니는 하연이 성장하는 동안 친구처럼, 스승처럼, 때로는 언니처럼 함께 걸어온 동반자였다. 하연은 어머니와 함께했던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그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함을 느끼곤 했다. 특히 하연은 어머니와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무대에서 힘을 얻었다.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노래를 들었던 시간들, 그 순간들은 하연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 있었다. 어머니는 항상 하연의 꿈을 지지해 주었고 그 덕분에 하연은 자신감을 가지고 무대 위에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 어머니는 하연에게 있어서 단순히 부모가 아닌 인생의 길을 함께 걷는 동반자였다. 며칠 후 하연은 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집에서 작은 파티를 열었다. 하연은 어머니도 이 자리에 함께하기를 원했기에 아버지에게 알리지 않고 어머니를 초대했다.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파티에 등장하자 아버지는 처음에는 놀라고 약간 화를 냈지만 곧 마음을 가라앉히고 오히려 어머니를 배려하며 파티에 어울렸다. 그릇을 건네고 음식을 함께 나누며 서로를 대하는 모습에서 하연은 부모님이 비록 이혼했더라도 자신을 위해 여전히 서로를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부모님의 성숙한 모습을 본 하연은 그 순간이 매우 기쁘고 안도감을 주는 시간이었음을 실감했다. 파티가 끝날 즈음 하연은 부모님이 서로를 향해 보인 배려와 존중을 보며 감사함을 느꼈다. 어머니와 아버지는 비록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자신을 위해서라도 화합하고 함께 식사를 나누며 하나가 된 모습을 보였다. 그 순간 하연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이 뭉클해졌다. 과거의 상처와 갈등은 잠시 접어두고 그 순간만큼은 오로지 사랑과 화합이 가족을 채우고 있었다. 하연은 이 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이 여전히 자신에게 변함없이 존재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러나 그날의 따뜻한 가족 파티가 끝난 후 며칠 뒤 엠비엔의 뉴스파이터에서는 하연과 관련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미스트롯 삼 분에서 하차한 뒤 하연이 출연료를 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논란이 일었다.
이 소식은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고 많은 이들이 하연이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다. 뉴스 앵커는 이 문제를 다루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책임을 묻고 어린 연예인들이 어떻게 대우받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다. 하연은 착하고 순수한 성격으로 인해 이러한 부당한 상황에 쉽게 피해를 입을 수 있었고 팬들은 이에 대한 불만을 강하게 표출했다. 하연의 팬들은 그녀가 출연료를 받지 못한 것에 대해 강하게 항의하며 에스엔에스에서는 배하연정의라는 해시태그가 확산되었다. 많은 이들이 하연이 프로그램에 헌신하며 열심히 노력한 대가를 받지 못한 상황을 부당하다고 여겼고 그녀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이에 하연의 소속사는 공식 성명을 통해 출연료 문제가 있음을 인정하며 빠르게 해결하겠다고 약속했다. 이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어린 연예인들의 권리 보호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어린 연예인들이 공정한 대우를 받기 위한 제도 개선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다. 하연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성숙한 태도를 보였다. 그녀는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앞으로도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가족과 팬들의 사랑을 통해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하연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것은 언제나 가족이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가수로서의 성공도 중요하지만 그녀의 진정한 행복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찾아왔다. 그녀는 어머니와의 소중한 유대 속에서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가고 있었으며 아버지와의 관계 역시 소중히 여겼다. 하연은 가족이야말로 자신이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이유라고 굳게 믿었다. 하연은 앞으로도 가족과 함께할 소중한 순간들을 마음속 깊이 간직할 것이며 그 사랑과 지지 속에서 더 큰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